모발이식 수술을 할 때 그 절개술로 할지 비절개술로 할지 그 고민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 절개술은 그 모근을 채취하는 방법이 후두부에서 피부를 모판처럼 떼어내서 그 절개를 하여 떼어낸 후 그 봉합을 하는 방법이고, 비절개술은 절개 없이 원하는 모근만을 채취해내는 방법을 말합니다. 절개술은 수술 후에 상처가 아물면은 나중에 이, 삼 개월 지났을 때 일 밀리미터 이하의 가느다란 선으로 흉터가 남게 되지만, 비절개술은 절개 없이 원하는 모근만을 뽑아내는 것이기 때문에 흉터가 남지 않습니다. 절개술은 그 수술 시간이 짧고 생착률이 높은 장점이 있지만 수술 후 일, 이 일 정도는 통증이 있고 후두부에 가느다란 선으로 흉터가 남습니다. 수술 비용은 비절개술보다 조금 적게 드는 편입니다. 비절개술인 다이렉트 시술은 수술 시간이 길고 생착률이 약간 낮지만 수술 후 통증이 없고 바로 일상생활에 복귀가 가능합니다. 또한 후두부에 흉터가 거의 보이지 없으며 없지만 단지 수술 비용이 절개술보다 조금 더 드는 편입니다. 절, 모발이식 수술을 절개술로 할지 비절개술로 할지는 본인의 모발 상태와 두피 상태, 그 다음에 그 통증의 유무, 그 다음에 그 일상생활의 복귀 유무 등을 따져서 그 선생님과 충분한 상담 후에 수술 방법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